우리가 인생 살면서 어, 사람을 의지하게 되는데 또 자기 자신의 이성이라든가 자기 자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부동산이라든가 뭐 아파트를 의지하게 되잖아요. 자기 자녀를 의지하게, 자기 자식. 대개 보면은 인생 살면서 자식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자신의 건강을 과신하게 되기도 하고. 자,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이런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라 이런 말씀을 하게 되는데, 이게 왜, 왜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할까? 하나님은 어, 인간이 당하는 환난이라든가 고난을 능히 견디게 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환난과 고난을 능히 견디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여기 이제 에, 환난이나 고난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환난과 고난, 이게 이제 원래의 뜻은 이제 묶는다, 조여온다, 쥐어짠다, 이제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주변에 보면 그런 일이 많죠. 스트레스 받을 때 뭐가 막 계속 나를 그냥 쥐어짜는 것 같은 그런 표현 쓰잖아요. 나를 쥐어짜는 것 같고 막 푸시하는 것 같고 어, 나를 그냥 올가 묶는 것 같은 그런, 에, 그런 상태가 있는데, 인생 살면서 인간관계를 맺으면서 또 심지어는 이제 가족 간의 생활을 하면서도 이런 일을 이제 많이 겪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 그 상담을 해보면은 에, 가족도 있고 그 형제들이 많은데 오히려 그 형제들이 인생 살아가는데 참 오히려 그냥 어, 도움이 되기는커녕 어, 굉장히 그 어려움을 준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에게는 오히려 가족이 많다는 것이 어, 자신에게 이제 조여오고 쥐어짜고 푸시하게 하는 이런 불안한 상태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바로 그때 우리가 이, 인간관계, 사회생활 하면서 인생을 살면서 그 환난과 고난을 당했을 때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누구시냐 하는 거예요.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인간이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이성이라든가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학식이라든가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재물이 아니라 진정으로 어, 나의 그 환난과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아, 이런 환난과 고난을 많이 경험하게 되는데, 극심한 환난과 고난, 많은 핍박, 더 나아가서 죽음의 위협까지도 받게 되는데, 그래서 육체적인 고통, 뭐 지금은 그런 일이 드물죠. 그때 당시는 이제 사도 바울이 붙잡혀가서 막 두들겨 맞고 막 채찍에 맞고 몽둥이에 맞고 막 죽, 죽기 직전까지 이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사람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것도 힘든데 실질적으로 이 자기 육체나 몸에 어떤 그런 어, 타격을 받고 고통을 받는다 그러면 이게 엄청난 그 지워지지 않는 그런 상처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고통을 사도 바울이 받았는데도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위로해 주시고 위안을 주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체험케 하셨다. 이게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위로와 자비의 하나님의 손길로 인해서 죽음 가운데서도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소망을 간직할 수 있었다. 이것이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인생 살아가면서 어떤 그 환난과 고통이 있습니까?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 힘들고 어렵고 스트레스가 느껴지고 막 푸시가 되고 막 나를 조여짜고 <laughs> 어, 점점 점점 불안하게 하는 그런 상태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으면, 에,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 음, 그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셔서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내 인생길을 인도해 주신다. 이것이, 이것이 바로 믿음이죠. 성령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힘을 얻는 귀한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환난 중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방법을 배웠어요. 노하우를. 모든 세상의 모든 것이 이치가 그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방법이. 나이가 너무 어리거나 애들은 잘 모르죠. 애들은 세상 살아가는 이치 잘 모르잖아요. 예전에 그 뉴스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어떤 그런 정치인이, 정치인이 이제 오랜만에 사람들에게 뉴스에 나보려고 그 지하철에 가서 그 지하철 티켓을 가지고 그 지하철 타는 그런 장면을 사진을 찍었는데 그게 <laughs> 그 표를 어떻게 넣고 어떻게 뽑아서 나오는지를 전혀 모르는 거죠. 안 해본 사람은 잘 몰라요. 그 시골에서만 살다가 오랜만에 서울에 올라와 가지고 그 전철, 지하철 타려고 그러면은 그 농촌 생활만을 했던 그런 촌부는 잘 모르죠. 어떻게 들어가, 이 막혔는데 타긴 타야 되겠는데 <laughs> 어떻게 그 저기 그 바를 통과해서 들어가야 되는지를 모른다는 거야. 환난 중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노하우를 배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 어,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 방법을 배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 방법이 있어요. 방법, 노하우가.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헛된가. 이것도 또 알아야, 깨달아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모든 인생의 고통과 환난 중에서 소망을 얻게 되는구나. 아, 이거를 깨달아야 된단 말이에요. 성경을 많이 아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이제 일 년에 성경을 몇 번 통독했다 이렇게 자랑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것은 아주 바람직하고 좋은 일이에요. 성경을 많이 읽는다는 거는. 그런데 성경을 많이 아는 것과 믿음 생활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이고, 성경을 오늘 한 구절 읽었더라고 하더라도 성경 한 구절을 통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을 알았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야말로 깨달은 사람이요 하나님의 은혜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어, 신약성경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십 절에 보면은 이런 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사도 바울의 이제 신앙 고백인데 약할 때가 강하, 강할 때다. 이건 뭐 찬양도 어, 그런 찬양 있죠. 그러니까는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런 게 닥치면 스트레스 받는 건데 <laughs> 근데 사도 바울은 이런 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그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런 모든 나를 쥐어짜고 푸시하고 나를 억누르는, 그래서 내가 아주 약하디 약해서 낮아지는 그 순간에 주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내가 강해진다는 거죠. 이런 고백, 이런 신앙 고백을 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환난 가운데서, 환난과 고통과 고난 가운데서 버려두지 않으신다. 아, 이거 정말 이걸 믿고 의지해야 되겠습니다. 이 말씀 참 귀한 말씀인데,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지 않으신다. 사람은 외면하잖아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이제 돈을 빌리게 되는데, 전화하면 벌써 그 사람이 귀신같이 알아채. <laughs> 저놈이 나한테 돈을 빌리려고 통화, 전화를 했나 보다. 그리고 핑계를 대고서 끊거나, 어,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결국에서 만나주지도 않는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나를 버려두지 않으신다. 그리고 어, 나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내가 그걸 견딜 수 있도록 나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데, 아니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숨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숨어 있다. 이거 오늘 아주 굉장히 놀라운 그 진리의 말씀인데, 환난 가운데 빠진 나를, 비참한 나를, 보잘것없는 나를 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도와주실까? 거기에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시크릿이 있습니다. 두 가지 엑기스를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 두 가지가 뭐냐면은 내가 인생 살아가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방법을 배워라. 하나님만을 의지해라. 이 첫 번째가 이것이고, 두 번째는 내가 능력을 받은 대로 다른 사람을 도우라는 거죠. 응? 다른 사람. 내 주변에 있는 그 환난과 고난을 받은 다른 사람을 어, 네가 능력 받은 대로 도와라라는 거죠. 내가 경험해 봤으니까. <laughs> 내가 경험해 봤잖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아우 정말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의지한다는 건 이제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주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주의 은혜를 받는 거 아니에요? 주님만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셨다는 그 체험을 했잖아. 경험했잖아. 아, 그걸 가지고, 그 어빌리티를 가지고, 그런 능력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도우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도와라. 아주 굉장히 중요한 그 성경상의 그 진리의 그 엑기스 두 가지 진리의 말씀인데, 오늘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그래요. 어, 은혜 많이 받았다. 내가 교회에서 직분 받은 사람이다. 아주 대단하게 폼 잡으면서 <laughs> 어깨에다 힘주고 다니지만은 그 사람이 진실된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그걸 알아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 뭐냐면은 그 사람 주변에 있는 이웃에게 어떤 태도로 대하느냐, 어떤 방법으로 친절을 베푸느냐, 그걸 보면 알 수 있어요. 구체적인 그 사람에게 구체적인 이웃이 있느냐, 그냥 막연하게 에, 나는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막연한 추상적인 이야기만을 하는 사람이냐, 아니면 구체적으로 자기가, 자기가 생각과 계획을 세워서 비전 가운데 주님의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이냐. 그 자기 주변의 사도 바울과 같은 심정으로 주님의 어, 뜨거운 그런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을 때 에, 기도하면서 그 사람을 후원하고 물질적으로도 도우면서 함께 손잡고 복음의 전선으로 나간다. 이게 구체적인 어, 비전이 있는 사람이죠. 앤드류 머레이가 쓴 하나님만 바라라 이런 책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하다 보면 그 신앙서적이라는 게 있는데 신앙서적도 많이 읽어봐야 돼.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성경책이고 성경을 많이 읽어봐야 되는데 에, 이게 성경책이 이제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거죠. 밥과 같은 건데 이 신앙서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어떤 그 과자 같은 거예요. 일종의 과자나 초콜릿 같이 우리가 밥만 먹을 순 없잖아요. <laughs> 예. 아이스크림도 때로는 먹고 초콜릿도 먹고 뭐 맛있는 과자도 먹고 음료수도 마시고 이런 팥빙수도 먹고 이런 것처럼 그 신앙서적도 이제 우리가 그 필요에 따라서 읽게 되는데 이제 광화문에 이제 생명의 말씀사도 있고 강남에 가보면은 그 뭐 주변에 그 신앙서적 파는 데가 많죠. 일반 서점에서도 이제 신앙서적을 파는데 여러분들이 이 신앙서적에 대해서도 관심을 좀 가지시고 어, 필요한 책이 있으면 좀 읽으시고 추천받은 책이 있으면 또 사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이 앤드류 머레이가 쓴 하나님만 바라라 이런 책이 있는데 이 책에 보면은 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사람이 인생 살아가다 보면 해결할 수 없는, 해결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강력한 인생의 문제를 만나게 되고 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그런 노력을 하게 되지만 결국에 와서 인생은 실패하게 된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실패하는 이유는 자기 스스로의 힘만을 사용하려고 했기 때문에 실패한 거다. 이거를 강조하면서 어, 믿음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가진 최고의 특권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것이라고 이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어떤 문제든지 인생에서 만나는 그 어떤 문제든지 온전히 하나님의 손길에 맡기며 잠잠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면, 하나님만을 의지하면, 온전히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인생을 살면 그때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체인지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시편 사십칠 편 일 절 말씀에 아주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시다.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다. 힘들고 어려울 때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요즘은 이제 거지들이 없는데 이제 홈리스, 이제 거, 이제 동냥하는 사람들. 예전에 그 서울 시내 그 명동에 가도 그 명동에 이렇게 거지들이 가끔가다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길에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면서 그 도움을 요청하잖아요. 예전에는 그 지하철 그 계단에도 이렇게 어 어떤 그 엄마가 아기를 안고서 이렇게 좀 도와달라고 이제 그런 장면을 봤던 것이 기억이 나는데, 우리가 인생 가운데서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시편 사십칠 편 일 절 말씀, 여러분들 그 킵을 해 놓으셨다가 적어 놓으셨다가 꼭 성경을 찾아서 이렇게 밑줄을 좀 그어 놓으셔야 돼요. 시편 사십칠 편 일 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시니. 아, 이 말씀 정말 너무너무 어, 놀라운 말씀이고 정말 그 힘과 에너지가 됩니다. 하나님은 힘이시다라는 거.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힘과 에너지가 되신다는 거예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인간은 도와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환난 중에 나를 도와주신다. 시편 사십칠 편 일 절 말씀. 질문 있습니다. 그러면서 <laughs> 저기 계신 분이 물어보시네. 왜 인간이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인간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까? 뭐 질문하시는 분 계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 모든 자연과 역사의 주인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환난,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어떤 고통 가운데서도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시다. 나를 도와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믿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자비와 위로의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은 우리, 우리가 당하는, 제가 당하는 인생의 고난과 환난을 능히 견디게 하시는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을 주신 주님께 감사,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내 생각이나 내 지식을 의지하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돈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소서. 내 건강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소서. 또한 사람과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늘문을 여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